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꿀단지 슈퍼마켓의 새로운 컨텐츠, 미술 컨텐츠, 모도미술 시간입니다. 모도미술이란 작품이 모 아니면 도로 나오는 미술. 지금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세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어, 뭐 이렇게 요란한가 싶지만 사실 집에 철사가 좀 남은 게 있어가지고 이렇게 굵은 철사, 또 요거보다 좀 얇은 철사, 이렇게 철사가 남은 게 있어가지고 오늘은 철사를 이용해서 화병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화병을 여러 가지 형태의 화병을 철사와 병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꽃을 한 송이만, 한 송이 꽃을 거기 때문에 한 송이 꽃이 세워져서 거치될 수 있는 정도의 크기면 될 것 같거든요. 근데 모양이 뭔가 지금 제 마음에 들지 않는데 한번 계속 주물떡 거리면서 괜찮은 모양이 나오면 그때 얇은 철사나 케이블 타이를 이용해서 형태를 잡아주고, 그러고 난 다음에 지점토를 치덕치덕 해가지고. 자, 역시나 고르댕 여사는 아무 생각 없이 마구 휘적거렸을 때 좋은 아이디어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정도 크기의 긴 꽃을 꽂고 싶은데 어, 이렇게 철사로 아무렇게나 휘적거려가지고 아무렇게나 그냥 이렇게 휘적거려가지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매듭이 생기는 부분, 우리가 고정해야 될 부분, 요런 데만 이렇게 여기도 중간중간에 요렇게 요런 데만 요렇게 얇은 철사를 이용해서 매듭을 돌돌돌 말아서 고정시켜주고, 그 다음에 지점, 지점토를 치덕치덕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좀 새로운 기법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이 지점토 자체에 물감들을 많이 넣고, 그리고 그 약간 덜 섞인 듯한 마블링? 이런 거 이용해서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도, 네가 하면 나도 한다. 이렇게 물감을 좀 섞어가지고 마블링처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될지 안 될지 나도 모르겠어요. 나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많이들 하시길래 이렇게 섞이라고 한번 저도 따라 해보겠습니다.
난리는 나겠구나, 집이. 아, 이렇게 지점토에다 섞으니까 예쁜 색이 나오네. 자, 바닥은 조금 튼튼하라고 두껍게 표현을 할 거고, 보이시나요? 이렇게. 그리고 대는 조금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얇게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막, 음, 색이 많은 곳과 색이 좀 많이 표현된 곳과 음, 색깔이 좀 별로 없는 곳을 구분해가지고 얼룩덜룩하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와이어 화병은 여기 거실에다가 한번 거치를 해봤는데요. 거실 미니 테이블에 놨는데 약간 포인트도 되고 좋은 것 같아요. 와이어를 막 구겨서 이렇게 화병을, 와이어 화병을 만들고, 그리고 한 송이 꽃을 거치하는 게 예쁜 것 같아서 꼭 한 송이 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등분을 아무렇게나 하고 조색을 먼저 할게요. 조색이라 함은 찰흙 색깔을 이제 색상을 만든다고, 자기가 좋아하고 싶, 좋아하는 색상을. 아까 물감 너무 많이 짰더니 너무 완전 과다 생산이 되는 것 같아서 물감을 조금만 짜고 조색을 한번 해볼게요. 사각형의 형틀이 필요한데 음, 썩거나 녹지 않는 소재 중에서 사각형의 형틀을 먼저 만들어서 그 다음에 지점토를 치덕치덕 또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어, 물감과 물감의 경계, 이 색깔과 이 색깔의 경계가 조금 무너지도록 서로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해주고, 지금 원리는 간단해요. 얘가 잘 안 쓰는 이유가 위에가 뚱뚱하고 무겁고 밑에는 너무 바닥판이 얇아서 그러는 거기 때문에 점, 어, 밑에를 조금 뚱뚱하고 무겁게 해주고 위에를 자꾸 뜯어서 여긴 좀 불필요하다 이렇게 조금 뜯어서 여기를 좀 가볍게 해주고, 여기도 좀 너무 뚱뚱한데? 그러면 여기도 좀 가볍게 해주고, 이렇게 자꾸 조금씩 뜯어내고 이렇게 하면서 형태를 만들다 보면 위에는 가벼워지고 바닥판은 뚱뚱해지고 이렇게 되면서 형태 중심이 잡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중심을 잡고 아까 만든 요 동그라미에다가 찰흙을 입혀서 그 꽃 걸 수 있는 고리를 만들어서 제작해 보도록 할게요. 약간 야매로 마블링을, 마블링이라기보다 색감을 야매로 슬쩍 주고 있습니다. 아주 다는 아니지만 슬쩍슬쩍. 자, 이렇게 인테리어 꽃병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어, 이렇게 밝은 색감 드라이 플라워를 꼽고 싶어서 이렇게 밝은 색깔 프레임 화병을 만들었고요. 어, 너무 밝고 예뻐서 음, 봄 느낌하고 잘 맞는 것 같고 마음에 듭니다.